들리느냐?
탁탁. 첨벙첨벙 선물 포장 색종. 그래, 너네가 나오겠냐. 핸드 절망편인데?
당장 물러나거라.
아, 이럴 때마다 너무 빡세. 이게 자연술사가 티어덱, 아니 막 1티어덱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자해흑마 만나가지고 손패 이렇게 초반 카드 없어가지고 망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아, 그냥 게임이 이게 하기가 싫어. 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미 막을 수가 없어요.
당장 물러나거라.
그냥 묘수로 간다. 그냥 안 잡아서 상대 손패 어버버버버버버 하게 만들어.
흐름에 맡기는 거야.
그렇지. 빠르게 털어야 되는데 지금 입체책 빠졌어요. 그냥 필드 락까지 해버려. 잡지마. 아, 얘는 잡을 걸 그랬나 그냥?
흐름에 맡기는 거야.
무기 안 찰 때까지는 전도 락은 안 무서워해도 돼요. 파멸야수형이야. 그냥 잡자. 굳이 생각해보니까 안 잡을 이유는 없는 것 같다.
카드가 너무 많네.
오케이, 번화 하나 탔고. 아, 자, 묘수로 가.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laughs> 조진 것 같긴 한데 이거 말고 어차피 답 없어. 이미 게임 갔어.
폭풍이 휘몰아쳐요.
버텨! 이 악 물고 버텨. 어차피 번섬 안 써서 안 무서워해도 돼요.
이래. 어때? 내 묘수. 형 안 잡아. 전도까지 가면? 그때 생각해. 나 몰라. <laughs> 아니, 어차피 답 없을 때는 진심 이게 답이에요. 오케이, 천둥 탔고. 너 어차피 번섬 안 썼잖아. 내가 왜 무서워해야 돼? 한 번 더 그냥 살려놔. 잡을 필요 없어. 무기도 안 쳤잖아. 오케이, 반사신경 탔고. 오케이, 이제부터 살짝 조심해야 돼요. 이제 살짝 비상, 이제부터. 오케이, 입체책 탔고. 너 이러면은 하수인 어떻게 까, 이게. 여기서 이제 얘네 둘을 잡는 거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를 생각해 봅시다. 지금 고민 중인 거는 파멸야수가 더 클지 체력 12짜리 파이를 살려 해놓는 게 더 클지 고민 중이에요. 6마나. 이거 몇이야, 대기.
서둘러야겠구나.
아, 필드 까는 거는 뭐, 아씨. 아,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제발! 다 왔는데. 아, 근데 이거, 아, 이건 선택이야. 이거는 근데 파이가 더 나았을 수도 있고 파멸야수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번화까지 탔어. 아, 이게 내가 해봤는데, 저 덱을 많이 해봤는데 저렇게 토템 두 개 살아있는 게 절대 기분 좋은 일이 아니에요. 이게 핸드가 조금이라도 꼬이는 순간 저게 그대로 망조가 들어. 전도? 이야. 오케이, 힐해줘, 그래. 하나 못 받아요. 아, 저거 힐 안 되는구나. 맞다. 전도 이제 그거 막혔지? 이런 배치도 나이스. <laughs> 어때? 이트 비기 토템 살려놓기. 얘 미쳤잖아. 이게, 어? 이게 묘수야.
아, 시간이 가요. 벌써 킬각 보기에는 시간이 없죠? <laughs>
완벽한 효율이야.
카드가 거의 없네.
아, 탈진 와버려요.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갑자기 나오는 전도 라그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천둥이 다 빠졌기 때문에 뭐 추가로 생성된 거는 배제하고 최대한 파이, 체력 높은 파이에 방어도까지 올리고 파이 체력 아껴주고 명치 칩시다.
하나가 되세요.
카드가 없어.
돌. 오케이, 사술. 아, 아쉽긴 하네요.
나의 힘을 보아라.
아, 이러면 진짜 고민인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안전한 건 요그. 근데 지금 선물이 아니면 딱히 드로우해도 의미 있는 건 없어요. 선물 빼고는.
어떻게 하려고 했더라?
선물 빼고는 드로우해도 의미 있는 게 없어서. 근데 마린으로 드로우하면은 선물을 쓸 mana가 안 되잖아?
서둘러야겠구나.
요그가 맞는 것 같아요.
마침내 종말이 닥친다. 소망은 환상일 뿐.
나 힐 해줄래?
샤르단의 부름을 들어라.
여기서 멈춥시다. 또 이게 나쁘지 않은 게 요 mana cost 줄여주는 것 때문에 마린께 공짜거든요? 진짜 묘수 성공하나? 사실 이 묘수로 저는 몇 번 재미 많이 보긴 했어요. 꽤. 아, 이제 뭐 없잖아. 진짜 라그만 노리는 건데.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laughs> 아, 근데 방금 토템에 또 변신시켰으면 모르지 않았나? 왜 안 했지 상대? GG. 이거는 묘수로 이겼다.